아, 아, 아.
울산을 대표하는 맹물 트레비어 브루어리입니다. 나긋하지에.
어, 니는 어차피 나와도 되잖아.
안 돼요, 나.
족욕 스파도 가능한 곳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기가 막히지에. 맥주는 소비자들이 원하는 만큼 셀프로 드실 수 있게끔 구비되어 있습니다.
뭔가, 뭔가.
빠르다.
아, 그래? 이 정도면 다 읽지 않나요?
아, 일지, 일지. 일지. 내가 나중에 천천히 슬로우 모션으로 달아놓을게.
아, 그럼 이제 프레임 뚝뚝 떨어진다고.
네, 프레임 뚝뚝 떨어지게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어때요? 만족스럽습니까, 고객님? 조용만세. 정산에 살얼이랐다! 맥주 Myosi, 야.
어? 조금만 드세요.
예, 예, 예?
아이, 거품이 반입니다. <laughs> 원래 필스는 거품.
Myosi 파워! 음, 우리 쌀라거는 정말 깨끗하고 청명하고 맑았습니다. 그리고 달큰했습니다. 그 은은하게 달큰함이 식전주로서 정말 정서적인 행복감을 가져다 줬습니다. 필스너는 무엇 하나 튀지 않고 정말로 깔끔했습니다.
이게 뭐였지? 우리 쌀 좋아. 되게 달달하네.
음. 잘라드릴까요? 아, 네, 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미쳤다. 이거 뭐지? 돌았네. 이거 삼만 이천 원이면은 가성비 아이가. 와, 잠깐만. 어.
And this little piggy went.
뭐 어떻게 먹으면 됩니까?
예?
유튜버님.
아, 저도 모릅니다. 당신 때문에 저도 처음 먹은 건데요. 아, 일단 그냥 있는 그대로 먼저 먹은 거 국룰이죠. 네.
나 인정이.
네.
엄청 부드러워.
음,
겉은 바삭하고 속은 굉장히 촉촉했습니다. 입구에서 보셨다시피 오랜 시간 끝에 아우러진 이 스모키한 감은 진짜
이, 이거 사우어크라우트 아닙니까?
개맛있다. 음, 맞습니다.
사우어크라우트. 이거 한입 해라.
음, 한입 해라.
사워크라우트, 약간 매콤하고 부드러운 김치입니다. 좋아요. Mashed potato 간 딱 좋고 제가 좋아하는 표현 포송포송하다.
저 이거 주머니에 넣고 왔다 나중에 조용한 데 가서 이거 그저 그거 에이에스엠알을.
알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부드러운 whole grain 머스타드와
예. 못 따르니까 밑에는 안 찍을게. 거품만 가득할 텐데.
어, 잠깐. 또 안 나오노?
세게 당겨야 되는 거 아니야?
완전 세게 당긴 건데.
아,
음. 아.
부드러운 시트러스함에 은은한 솔향이 받쳐주어 마시기 좋은 hoppy 라거와 필스너보다 조금 더 풍성하고 화사로운 보헤미안 라거, 또띠아에 싸먹으면 간다. 잊고 있었던 감자튀김까지 진짜 간다.
음, 이거 맞네.
이거요?
음. 음, 잘라봐라. 보통한 걸 하면 해봐라. 잘 자르네. 어디서 배웠노? 독일에서 왔나? 이 정도, 야, 이 정도면 이 정도 먹어도 되- 됩니까?
제가 막 독일 유학 아닙니까? 그래서 이 요걸 먹으면 되지 않을까?
아, 그렇군요.
<laughs>
야, 더, 더 많이 좋네. 한국 타입입니다. 이거 보이소?
아니 이게 밑에가 신문지 같아가지고 어, 같이 써는 같이 써는 게 기분이 영 좀 좋지 않네.
그러니까 같이 썰어야 된다 이거. 안 그래도 이것도 바삭한데. 그죠? 그렇네.
가위가 있네. 그래.
아,
여기서 못 자르면은 전국에 소문 다 난다.
누구 손자까지 본다.
아!
손주야, 너그 할애비가 어려서부터 착하고 착실하고 공부도 잘했는데 가위질을 더럽게 못해요. 이해하세요? 학세와 유자 드레싱을 한 샐러드에 또띠아를 먹으니 스모키함과 싱그러움이 이렇게 조화가 되는구나. 자, 요 잔이 많네예. 이거 한번 보이소. 이 튤립 형태의 잔은 향을 증폭시켜주기 위한 아이피에이류 같은 게 잘 어울리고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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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이소. 이 스니프터는 도수가 높은 스타우트류에 써보이소.
어, 맥주를 따르면서 맥주 따르는 걸 다 손으로 가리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훌륭하구만.
좋습니까?
예.
당신의 최종.
묘시파워.
개인적으로 오늘따라 바이젠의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바이젠이 갖춰야 하는 풍미 다소 부족했고요. 쓴맛이 좀 튀더라고 또. 아주 대중적인 입맛을 지닌 제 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세종. 화사롭고 부드럽고 새콤하면서 풀의 싱그러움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의 세종은 어떻습니까?
오늘 세종 너무 좋네요.
아, 아, 이 집 잘하네.
정말 양배추 김치 잘하네. 어, 잘하네.
여기는 여태까지 먹었던 사워크라우트 중에 제일 맛있는
맞지?
이 사이드들이 다 좋아요 정말.
일 대 일이었네.
아, 아, 난 처형이 너무 좋아.
어, 색깔 좋다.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내가 평가하기로는 약간 물 탄 것처럼 좀 마시기 편하다 해야 되나? 이게 칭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아, 음, 음. 이거는,
처용 아이피엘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농익은 오렌지의 풍미에다가 맥아스러움의 구수함이 받쳐줬습니다.
안 들고 온 거 아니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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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공짜로 주는 줄 알았네.
팔찌 안 들고 온 거.
Myosi 파워! 아이피에이를 동부식 아이피에이로 설계를 했지만은 제가 사실 앞에 조금 체급이 낮은 아이들을 먹다 보니까 비교가 되니까 citrusy malty가 펑펑 터지 샀네. 뭐 서부고 동부고 뭐 막 모르겠다.
하도 사람들이 극찬을 해가지고 마셨는데 딱 나는 이제 느낀 거는 향은 좋아.
어, 어, 어.
근데 나, 내 입에 너무 썼어.
아,
둔켈은 약간 초콜릿스러우면서도 약간의 커피와 그에 말미암은 산미가 있습니다. 크게 튀지 않는 거 좋아하시면서도 외관상 까무티티해가지고 고소해 보이는 거에 흥미로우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만해도 돼?
잠깐만, 이거 질소 같은데?
내가, 아, 그래? 그래서 소프트인가?
어, 어, 그런 것 같다. 몇 개 임쓰고.
응.
제가 먹어본 부재료를 쓰지 않은 한국 맥주 중에서는 근본 중에 근본! 초콜릿과 nutty함이 최고다. 소프트는 레시피가 같은지는 모르겠는데 질소 증존으로 인해서 부드러운 텍스처와 그로 인해서 커피의 flavor가 보다 부각이 되는군요. 또띠아 맛있다.
아, 그것도 뭔 살코기였나?
나도 방금 혹시나 해서 잘라봤는데 잘리네.
<laughs> 뼈다리, 뼈다리인 줄 알았는데.
잘, 이게 잘리네.
야, 근데 이 정도면 한 삼 인분, 사 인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혹시 이게, 이게 의자 아니, 아, 이, 여기, 아, 의자가 아니구나.
나도 거기, 거기 앉아 있었는데 다리가 안 딸리더라.
아, 그래. 아, 이제 잘하네.
아니, 아니라.
어, 어. 야, 왜 두 시간 전부터 안 나와 있었노?
이거지. <laughs> 그러니까. 야, 더 맛있네.
아, 미치겠네.
돌았네.
게리비 오만.
대리비. 아.
정말로 끝내주는 하루였습니다. 아...
아, 하늘색이 미쳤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어요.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삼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